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현재의 대한전선, 최근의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만 팔천 원 직전 고점에 부딪히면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다시 한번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재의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호재를 가지고 있고 실적에 대한 바탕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 현재 이만 원에 대한 돌파 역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 현재의 조정 같은 경우에는 악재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게 아닌 현재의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부터 전 고점에 대한 매물들, 물려있었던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오며 주가에 대한 조정을 만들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한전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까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현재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현재 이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이 대한전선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국내 정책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통해 십일조가 넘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수주 계약이 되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단순히 국내에만 국한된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에 법인을 설립하며 앞으로 이 북미 전력 시장에 대한 인프라 수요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글로벌적으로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첫 번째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정책이 진행됨에 따라 실질적인 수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십일조가 넘는 투자가 진행되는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캐나다 법인은 이미 설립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글로벌적인 매출에 대한 성장 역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만에 분기별 매출 구천억을 돌파하며 지난 분기에는 팔천억을 돌파했었죠. 올해 이 매출에 대한 성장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대세 상승, 우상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한전선 현재 첫 번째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십일조가 넘게 투입이 되는 십일억이 아닌 십일조입니다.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정책 기대감, 이를 통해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요. 두 번째로 캐나다 법인에 대한 설립과 함께 글로벌적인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앞으로 이 호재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단순히 뿐만 아니라 현재 세 번째로 실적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 이번 이 분기 매출 자체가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 구천억을 돌파한 현재 실적에 대한 상승 역시 보여주고 있는 세 가지의 호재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 주가가 이 만원대 대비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고, 이렇게 이 반등 이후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 게 악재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작년 오월 고점을 만들며 상단에 물려 있었던 매물들이 나오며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단순히 매도세에 의한 주가 조정을 받고 있을 뿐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현재 이 대한전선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지금 이 만 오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와 함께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현재 이 만 팔천 원, 작년의 반등과 함께 고점을 찍으며 만들어 두었던 매물들이 소화가 되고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만 팔천 원 부근에서부터 현재 물려있는 물량들에 대한 소화가 가능할 만큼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를 보셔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한전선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만 팔천 원 가격대에서부터 거래량이 늘어주는지와 함께 주가에 대한 눌림, 조정을 받고 있다면 만 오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저점을 형성해 주는지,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앞으로 이 만 팔천 원을 뚫어주게 되었을 때 일 차적으로 이만 원까지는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일 차 목표가로 바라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 대한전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특히 여기 저항을 받고 있는 만 팔천 원 가격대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우선은 매도 이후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면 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받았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지와 함께 만 팔천 원을 뚫어주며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이만 원까지 목표가를 볼 수 있는지, 즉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고 매도 이후 악재가 없는 상태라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을 때 눌림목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여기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하셔야 될 가격과 함께 주가에 대한 지지를 받았을 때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가격과 함께 매도 가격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대한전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당일 매수 매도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현재 이 유튜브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현재 이 박재호 제 이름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제 번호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모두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팔월 십구일 장전이었던 여덟 시 사십오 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현대 에이디엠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이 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와 함께 현재 삼백 분이 넘는 분들에게 모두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이 현대 에이디엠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장 전부터 충분히 여러분들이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천팔백십 원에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실 거고요. 아홉 시 반부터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며 일 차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이천백 원까지 여유있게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자 이 단타 종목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들 역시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스윙 종목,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칠월 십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웅진 매수가와 함께 목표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이유 역시 함께 보내드리는 게 보이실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이백 분이 넘는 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웅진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칠월 십일부터 충분히 여유있게 주가에 대한 횡보를 보여주며 매수가로 알려드렸었던 이천칠백 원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자 일 차 목표가로 알려드렸던 사천오백 원에 도달하며 여러분들에게 이 지난번 스윙 종목 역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을 통해 재료가 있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이 매매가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 그리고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필요하신 종목들이 나올 때마다 함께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를 함께 지켜보시면서 수익을 꾸준히 낸다, 그리고 이 타점에 대해서 내 스타일과 맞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를 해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며 앞으로 이 대한전선 반등을 하는 동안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 역시 여러분들에게 함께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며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꾸준히 찍어가는 경험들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한전선이라고 적어주신 뒤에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